학군지에서 이제 의대를 간다는 그런 극상위권 친구들 같은 경우는 중학교가 끝났을 때는 거의 고등학교 과정은 다 떼는 경우가 일반적이긴 합니다.
네. 아,
수능 정시 기준으로 이미 일 등급이 나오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 부에서는 시대인재 학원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 이 부에서는 대치동, 목동을 비롯한 학군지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고 그들이 왜 공부를 잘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대인재에서 잘 나가고 계시는 <laughs> 김동준 선생님을 모시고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대인재 학원에서 고등학생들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김동준입니다.
시대인재에서 이제 강의를 하고 계시면 상위권 학생들과 상위권 학생을 둔 학부모님들을 이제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대치동이나 목동의 이제 학군지에 공부 잘하는 특히 상위권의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의 특징이 구체적으로 어떤지 거기에 대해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학부모님들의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면 상위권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정보력이 굉장히 빠르고 많이 궁금해 하시고요.
아, 예, 예.
어느 학원이 잘 한다라거나 어떤 선생님이 잘 가르친다거나 이런 정보들을 활발하게 공유를 하시고, 대학 입시 같은 경우에도 관심이 좀 많으셔서 뭐 학원에서 설명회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도 참여를 하시는 편이고요.
네. 네. 음.
학원이나 강사에 바라는 점도 어떤 소통 같은 걸 되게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보력이 이렇게까지 되는 학생과 학부모님들을 본 적이 있다. 혹시 이런 사례가 있을까요?
아, 저도 이제 좀 놀랐던 경험이 한 번 있었는데, 어떤 어머님께서 어느 학원에 어떤 선생님이 계신지 이름도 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선생님의 어떤 특징까지도 다 알고 계시고, 이 선생님은 이런 스타일의 수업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선생님의 수업이랑 비교해서 어느 쪽을 듣는 게 좋을 것 같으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물어보시는 경우를 들었어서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 음, 네. <laughs> 네. 학군지에 학생들이 선호하는 대학이나 아니면 학과가 따로 있나요?
요즘은 의대 열풍이 워낙 거세기 때문에 대체로 극상위권, 최상위권 친구들은 의대를 목표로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요.
그쵸. 음, 음. 네.
조금 아래 등급 친구들까지도 의대를 좀 노려보려는 생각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있는 것 같고, 이 학년 넘어가면 사실 어느 정도 성적이 나오기 때문에 현실적인 방향으로 좀 조정하는 것 같긴 합니다.
아, 있고요. 아, 음, 네.
그리고 그 이외에는 아무래도 이공계 쪽이 조금 더 선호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음. 학군지 학생들의 선행의 정도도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이제 학군지 기준으로 정말 잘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가 끝났을 때 이미 고등학교 과정을 다 했고 고삼 모의고사 봤을 때 이미 백 점이 나오는 그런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아,
제가 가르친 학생 중에도 한 명이 초등학교 육 학년이 끝났을 때 수능 기출을 한번 풀려봤는데 거의 백 점 가까이 나왔던 그런 친구들이 실제로 존재하고요.
음, 네.
그리고 조금 평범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 고등학교를 들어갈 때 고등학교 일 학년 거까지는 다 한 경우가 많고요.
네.
고등학교 이 학년 거까지도 어느 정도 배웠다 하는 경우가 평균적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음. 선행을 많이 해야 공부를 잘한다. 이게 직접적으로 딱 연결이 되는 건지 다 다른 건지 선생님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 그런 것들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의해서.
네.
선행학습 같은 경우는 워낙 다들 하기 때문에 모두가 성적이 좋을 수는 없잖아요.
예.
사실 선행을 했다는 정의 자체가 조금 중요한데 몇 번을 배웠냐가 사실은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모든 과정을 두 번 봤어요 라고 하는데 실제로 가르쳐 보면은 기본 문제도 헷갈리는 경우들이 꽤나 많이 있고요.
아, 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
그래서 과도하게 뭔가 선행 진도를 나가는 거에 집중을 하기보다는 한번 배우더라도 좀 제대로 배우는 것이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다만 여러 번 배운 친구들이 아무래도 반복적으로 학습을 하다 보니까 유리하다고는 생각을 하는데요.
음.
하지만 너무 과도하게 진도를 빠르게 나가거나 하면은 오히려 악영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본인의 어떤 자녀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양이 분명히 조금 차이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자기 아이에 맞는 속도로 선행을 최대한 많이 하는 것이 <laughs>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너무 급하게 먹으면 체한다. 괜히 시간만 낭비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자기 능력에 맞춰서 제대로 하되 최대한 해라.
그렇습니다.
네.
꼭꼭 씹어 먹되 많이 먹는 것이 좋다.
네.
이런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추가적으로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 요즘 의대 입시가 되게 열기잖아요. 수학에 대해서 좀 여쭤보면 그 학생들의 경우에는 고등학교 과정을 다 떼고 가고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가요? 어떤가요?
학군지에서 이제 의대를 간다는 그런 극상위권 친구들 같은 경우는 중학교가 끝났을 때는 거의 고등학교 과정은 다 떼는 경우가 일반적이긴 합니다.
네. 아.
수능 정시 기준으로 이미 일 등급이 나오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선생님이 생각하실 때는 어떠세요? 휘문고나 중동고, 단대부고 이런 데 가장 대표적일 것 같아요. 그런 학교들의 내신 기출문제와 모의고사나 아니면 수능 기출문제 중에서 어떤 게 또 난이도가 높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건 확실하게 모두가 동의하는 사항일 것 같은데 학군지에 있는 소위 말해서 공부 잘하는 고등학교의 내신 시험 문제가 더 어렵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그 학교들은 문제를 아예 창작해서 내기도 하지만 모의고사나 수능 기출 문제를 조금 더 어렵게 변형해서 내신에 내기 때문에 내신의 난이도가 훨씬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아, 학군지 학생들의 영어 실력은 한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영어 실력도 일괄적으로 다 잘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음.
상위권 친구들에서 한 중상위권 친구들 정도까지만 해도 초등학교 때부터 영어는 만들어 놓고 시작해야 된다라는 분위기가 좀 있어서 영어를 좀 일찍부터 시작해서 잘 다져놓고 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일반적으로 비학군지에 있는 친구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저는 양쪽에서 다 수업을 해봤는데 비학군지에서 있었던 친구들보다는 평균적으로는 아무래도 영어를 더 잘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대다수의 이제 학생들이 수학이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과목이라고 다들 알고 있거든요.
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대입에서 수학의 비중이 가장 크다는 거는 그냥 수치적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라서 반영 비율이 가장 크다라는 것이 이제 첫 번째 이유가 되겠고, 두 번째는 수학만큼 학생들 간의 어떤 성적 격차가 많이 나는 과목이 없기 때문에 수학에서 점수 차이가 많이 벌어질 수 있어서 수학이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고요.
음, 네. 네.
세 번째는 수학이라는 이제 과목의 특성 자체가 좀 아래부터 쌓아가는 학문이다 보니까 기초가 되는 개념이나 이런 부분들이 부족해지면 뒤에서 따라잡기가 되게 힘들어지는 거죠.
힘들죠. 네.
그래서 저학년 때부터 차근차근 기본적인 걸 잘 쌓아놔야 뒤에 더 어려운 걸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선생님이 사실은 과학고를 나오셨습니다.
아.
예.
<laughs>
수학이나 과학은 거의 뭐 넘사벽이지 않을까 초등학교 한 오, 육 학년부터 중학교 한 삼 학년 정도까지 과학, 이거는 좀 어떻게 다지는 게 보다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과학 같은 경우도 처음 배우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예전에 한번 배웠으면 조금 익숙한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과학 같은 경우에도 선행을 미리 해두면 무조건 이득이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하지만 중학교 때 수학이나 영어 같은 과목을 선행하는 것만 해도 바쁘긴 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학생이라면 다 하는 걸 추천드리지만, 좀 버거워하는 상태라면 수학이나 영어 같은 과목들에 조금 더 집중해서 미리 만들어 놓고 이제 과학을 고등학교 때 집중하는 방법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바쁘죠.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반드시 해야 된다, 뭐 필수다 이렇게는 생각 안 하시는.
네, 그렇게까지는 네, 생각하진 않습니다.
예. 의대나 SKY를 가기 위해서 중학교, 고등학교별로 공부와 관련한 선생님만이 알려줄 수 있는 뭐 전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수학을 조금 일찍부터 시작을 하는 게 저는 무조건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수학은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음식을 먹는 거에 비유했을 때 체할 정도로 먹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게 옆에서 다 허겁지겁 먹고 있으니까 나도 뭔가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 분위기에 휩싸여서, 그래서 선행을 사실 제대로 나가고 있는 학생보다 급하게 나가는 학생들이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많이 실패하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기가 받아들일 수 있는 속도로 적당히 조절하면서 남들보다 조금 속도가 느려도 괜찮으니 꼭꼭 잘 씹어 먹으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 그게 쌓여서 나중에 이제 급하게 먹었던 친구들보다 훨씬 더 안에 내공이 잘 쌓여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인내해야 되는 그런 측면도 있겠네요.
그런 조급함을 참아내고 잘 점검해 나가면서 선행학습을 진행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릴 때는 공부를 잘 못했지만 고등학교 와서 성적이 급상승하거나 의대나 이제 SKY를 갔던 그런 친구들의 이제 특징이나 경험, 사례 이런 것들을 조금 얘기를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음... 어떤 학생 한 명이 떠오르는데요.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제가 봤을 때 수학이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첫 시험에서 오 등급이 나왔습니다. 제가 처음에 가르치면서 느꼈던 거는 학습 태도도 좋고 받아들이는 것도 나쁘지 않고 오 등급에 머물러 있을 학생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떤 숙제를 일단 정말 잘해오고 좋은 학습 습관을 가진 학생이어서 이 친구는 꾸준히 이대로만 열심히 하면은 충분히 성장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실제로 한 일 년 정도 계속 수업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내신 이 등급 정도까지 올라와서 그 정도까지는 충분히 좋은 학습 습관으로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 등급 정도도 사실 정말 엄청난 성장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그 친구는 그럼 자기주도 학습의 정도는 어땠나요?
메타인지도 굉장히 좋고 자기가 어떤 걸 부족한지를 항상 고민하고 추가적으로 자기가 요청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음.
아, 선생님 제가 이런 부분이 조금 어렵고 부족한데 이런 부분에 관련된 문제를 조금 더 풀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부족하다. 예.
이런 식으로 본인의 부족한 점을 채우려는 노력이 선생님인 저의 눈에도 잘 보이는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음, 음. 학원 선생님이 잘 챙겨주고 싶은 애들의 특징입니다.
<laughs> 오랜 기간 동안 수학 선생님으로서 이제 그 아이들을 가르쳐 오셨는데 보람을 느끼거나 감동을 받았다거나 이랬던 경험이 혹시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완전 최상위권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하는 건 아니라서 조금 이제 중상위권 정도 학생들도 많이 있는 편인데요.
예.
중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이렇게 상위권으로 올라가고 싶어하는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런 친구들이 제 수업이랑 잘 맞아서 이제 성적이 좀 잘 올라가지고 나중에 그 친구들이 아, 선생님 덕분에 수학이 처음에는 싫었는데 극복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해줄 때 이제 가장 보람이 있고요.
네. 음. 어.
제 학생 중에 한 명이 이사를 갔었는데 이제 연락이 끊어졌었다가 나중에 이제 자기가 잘 됐다고 고마웠다고 이렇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너무 보람차고 학원 강사 하기 잘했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기도 합니다.
음. 예. 그러네요, 진짜. 예. 이제 대학을 진학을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진학을 준비를 전제로 공부를 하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영상 앞부분에서 또 계속 강조했던 부분이지만 공부라는 게 학생마다 부족한 부분도 다르고 또 잘하는 부분도 다르고 어떤 루트가 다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자기 아이에게 잘 맞는 공부 방법을 찾는 것도 중요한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지 않고 자기에게 맞는 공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놓치지 않고 주변의 어떤 물살에 휩쓸리지 않고 자기의 상태와 그런 상황을 잘 점검해 나가면서 꾸준히 공부를 쌓아 올라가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선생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선생님께 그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궁금한 점들이 많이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교육과 학폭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시죠? <laughs> 교육과 관련된 콘텐츠도 많이 제작이 될 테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법무법인 도우화산에 이제 전화를 하셔서 김석기 변호사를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동준 선생님도 많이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